군살 하나 없는 완벽 비키니 몸매 공개한 블랙핑크 로제. 블랙핑크 로제가 완벽한 몸매를 드러냈습니다. 로제는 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에는 호텔 수영장에 있는 로제의 모습이 담겼죠. 로제는 체크무늬 비키니를 입었습니다. 군살 하나 없는 허리라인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늘씬한 각선미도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 다른 사진 속 로제는 리사와 함께 다정한 포즈를 취했는데요. 서로를 껴안고 남다른 우정을 자랑했습니다. 이에 로제는 리사야 우리 왜 이렇게 여행 온 노부부 같니라는 재치있는 멘션을 달았죠. 네티즌들의 반응은요? 이들은 너무 예쁘다, 고급스럽다. 진짜 다리가 어떻게 저렇게 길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